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8월 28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소식 갤럭시 Z플립3, 폴드3에 관한 내용 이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갤럭시 Z플립3 한정 색상이 추가적으로 차후에 출시되는 것으로 보인다는 내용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전에 디스플레이 컨설턴트 회사 DSCC CEO Ross Young에 따르면 이번에 갤럭시 Z플립3 블루 색상이 출시할 것이라고 출시 이전부터 언급을 했었는데, 실제로 정식 출시 때는 전세계적으로 아직 출시하지 않았지만 대학원생 전용 삼성닷컴 공식 온라인 스토어 갤럭시 캠퍼스 스토어를 통해 이번 갤럭시 Z플립3 네이비 색상으로 추정되는 렌더링이 새롭게 유출되었습니다. 렌더링을 확인해봤을 때 이전에 출시됐던 색상과는 전혀 다른 색상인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며, 진한 블루 색상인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어쩌면 차후에 단독 색상 또는 몇 개월 있다가 정식 출시 방식으로 출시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삼성 스마트폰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를 통해 이번에 갤럭시 Z플립3 그린 색상을 주문했지만 언박싱을 해보니까 블루, 그러니까 렌더링과 비슷한 네이비 색상을 받았다는 게시글이 포착되었습니다. 해당 이미지를 확인해보면 실제로 블루 느낌이 나는 것으로 보이며 주변 빛 환경에 따라 블루로 보이는 건지는 확인할 수 없고, 해당 게시물을 올리셨던 작성자분에 따르면 카메라 필터나 이러한 것들은 전혀 사용하지 않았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실제로 네이비 색상이 저 색상이라면 차후에 출시되는 네이비 색상은 무광이 아닌 유광으로 출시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Z 폴드3 관한 내용에 이어서 전해드리자면 국내 매체를 통해 비스포크 시스템을 이번 Z 폴드3에 도입할 것이라고 언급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이 현재 냉장고, 세탁기 등 자신이 원하는 조합과 원하는 색상으로 커스터마할 수 있는 비스포크 가전제품 시리즈를 출시하고 있는데, 이번 갤럭시 Z 폴드3 스마트폰 처음으로 비스포크 디자인 서비스를 도입할 예정이라고 국내 매체를 통해 언급되었습니다. 비스포크 디자인 도입함을 통해 이번 Z 폴드3 외관을 소비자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는 방식이 될 것으로 보이며, 개인적으로 보았을 때 실제로 이 서비스가 도입이 된다면 테두리, 힌지, 그리고 후면 유리와 같은 부분을 자신이 원하는 색감과 재질로 변경할 수 있는 커스텀 디자인 시스템이 되는 게 아닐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다만 삼성은 한 가지 옵션으로 톰 브라운 에디션처럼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한정 모델만 판매하는 방식, 또는 또 다른 옵션으로 공식 라인업으로 지정해서 가전제품 비스포크와 똑같이 외형 색상을 바꾸는 서비스로 진행하는 옵션으로 총 두 가지 옵션을 고려 중에 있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이 비스포크 서비스가 언제 도입될지에 대해선 언급된 사항이 없으며, 이에 대해서 더 추가적인 소식이 있을 경우 차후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추가적인 소식이 있을 경우 차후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으며, 오늘 테크투데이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